안녕하세요, 막겜입니다. 어제 번지를 욕하는 영상을 만들고 좀 자고 댓글 여러가지를 읽어보니 제가 빼놓은 부분들도 많고 괜히 열이 뻗쳐가지고 필요 없는 부분에 더 화를 내는 부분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데스티니에 대해 조금 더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들은 언제까지나 제 의견이라는 것만 알아주시고 저는 그저 일개 유저일 뿐입니다. 오늘도 게임을 어느 정도 깔 테니 데스티니 아주 재밌게 하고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임 잘만 하고 있는데 옆에서 망겜 망겜 거리는 것보다 짜증나는 건 없거든요. 저는 데스티니가 망겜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데스티니 확장팩에 돈을 써서 돈이 아깝다고 생각한 적은 저는 아직까지도 없어요. 제가 쓴 돈에 비해서는 충분히 많은 컨텐츠를 보여주고 있고, 제가 화나는 부분들은 번지가 계속 거짓말을 한다는 것과 철저한 유저 입장으로서 회사 상태가 어떻게 됐든 간에 옛날에 비해 컨텐츠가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다음 시즌에 나오는 옛날 컨텐츠 대거 삭제도 많이 걱정이 되고요. 어쨌든 어제 만든 영상의 변명을 하기 위해 이 영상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무통기한에 대한 얘기입니다. 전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무통기한에는 아직도 중립적인 입장입니다. 한 시즌에 사용할 수 있는 무기의 loot pool을 조정해서 밸런스를 맞추는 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방향과는 다르게 있던 무기들을 또 돌려 쓰는 걸 보고 번지가 새 무기나 방어구를 그렇게 많이 만들지는 않을 거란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무통기한이 이 다른 무기를 파밍해서 쓰는 게 아니라 똑같은 무기를 다시 파밍해서 쓴다는 경지에 이른 거는 많이 실망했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파밍했던 무기나 방어구 버리기는 예전부터 실천되었었어요. 포세이큰이 나오기 전에는 모든 전설 무기 특성은 고정이었고 특성이 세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방어구에는 뭐 개조 부품이나 특성이나 그런 게 아예 없었고, 이 년차인 포세이큰에는 무기의 특성 하나가 추가되고 방어구에도 랜덤 특성이 붙게 되죠. 그리고 삼 년차에는 방어구에 랜덤 스탯이 부여되고 개조 부품을 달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무통기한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건데, 번지의 여력으로나 지금까지 해온 것들로 보면 앞으로 얘네가 이걸 고쳐준다는 그런 믿음이 잘 안 보입니다. 제가 당연히 뭐 번지 회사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회사에서 왜 이런 선택을 하는 건지 전 전혀 모릅니다. 그래도 제 추측을 얘기해보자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번지가 능력이 없어서 뭘 못 만든다 그런 얘기는 번지가 돈이나 인력이 없어서 뭘 만들지를 못한다 그런 얘기였습니다. 번지는 데스티니 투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액티비전과 티격태격했죠. 액티비전은 데스티니를 통해 돈을 더 많이 만들기 원했고, 번지는 그런 걸 만들기 싫어했고 사람들에게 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걸 더 만들고 싶어 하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액티비전에서 벗어나고 나서 데스티니 투를 계속 업데이트하려면 게임을 통해 돈을 벌 수밖에 없었습니다. 데스티니 투는 패키지 게임이고 뭐 가차나 장비 강화 같은 거를 돈으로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질로 게임 내에서 뭐 더 강한 장비를 얻거나 그럴 수 있는 건 단 한 개도 없어요, 아직까지. 그건 아주 좋은 겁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한국 국산 부분 무료화 게임이나 모바일 게임 같이 돈을 꾸준히 계속해서 벌어들이지는 못한다는 거죠.
패키지 게임이라 옛날 캠페인이나 스토리 같은 거는 세일을 하거나 공짜로 풀려버리고 결국 얻을 수 있는 거는 치장이나 장식용 에버버스템인데 그건 게임에 아무 영향이 없으니 그냥 게임을 아주 좋아하고 더 꾸미고 싶어하는 사람들만 사게 되는 거죠. 포세이큰이 나온 후 일 년 동안은 그래도 아직 계약이 있어서 액티비전의 돈과 번지의 야망이 그렇게 힘을 합쳐서 에버버스 아이템도 마구 퍼주고 그리고 컨텐츠도 그럭저럭 잘 뽑히고 레이드도 계속 나오고 방어구도 맞춰주고 그렇게 됐습니다. 하지만 섀도우킵 후에 번지가 완전히 독립하게 되면서 이 돈의 공급이 끊어졌기 때문에 나오는 신규 디자인 무기는 점점 줄어들고 스토리 연출이나 그런 게 줄어들게 됐죠. 사실 한국에는 해당 안 되지만 포세이큰 패키지가 섀도우킵 패키지보다 비쌌습니다. 그만큼 그 값을 한 거죠. 섀도우킵 이어 쓰리에 컨텐츠가 적게 나온 것도 그냥 확장팩 자체가 싸서예요. 결국 제가 얘기한 대로 뭐 스토리나 연출을 그렇게 못하는 것도 다 그냥 돈 때문입니다. 결국 돈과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거예요. 이 스토리로 넘어가자면 저도 데스티니 스토리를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얘들은 트레일러도 정말 잘 뽑고 각각의 연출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로어가 정말 많아요. 뭐 레이드 아이템이나 경이 비행기나 숨겨진 지식들 그런 거 싹 다 모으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거 하나하나 읽어보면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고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는 세계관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로어이기 때문에 저희의 상상력에 의해 연출이 되면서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이 흥미로운 로어들을 각 시즌마다 좀 더 연관성이 있게 붙여놨으면 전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완벽한 역설 스토리 전개될 때 너무 감동이었어요. 유언 퀘스트도 굉장히 좋았고 이런 경이무기 던전이나 연출 그런 거 정말 좋았습니다. 위스퍼 던전 처음 나왔을 때 정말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와, 데스티니에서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계시시간 던전 개쩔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예언 던전 정말 재밌었습니다. 소원 종결자 퀘스트, 조각난 왕관 이런 것들이 시즌마다 디테일을 더하면서 게임의 흥미를 돋우고 더욱더 세계관에 몰입하게 되는데 이 주요 스토리라인에서 파편들이 너무 많고 뿌려놓은 떡밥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미스테리한 거 저도 정말 좋아하고 번지가 뭔가 숨겨진 게 있을 때 막 새로운 퍼즐이나 그런 게 등장할 때 다 미스테리하고 좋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많아서 이젠 수를 세기도 힘들 정도가 됐죠. 그걸 이제 다음 시즌부터 삼 년간 풀어나간다고 하는데 저는 뭔가 지금까지 해온 게 있어서인지 기대를 하면 실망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번지가 마음을 다잡고 어벤져스식으로 지금까지 전개된 모든 스토리를 정리하면서 이런 사건들이 왜 있었는지 어떤 임팩트를 가져왔는지 그런 게 된다면 와, 그건 진짜 갓겜인데 이미 저의 행복회로는 일 년 전에 사라졌습니다.
데스티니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에서 새로운 도전을 제공하고 플레이어들이 다 함께 그걸 풀어나가는 과정, 신비로운 세계관과 웅장한 스케일의 전쟁, 궁금증을 유발하는 스토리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미래, 이 여러가지 요소들이 아직까지 많은 데스티니 플레이어들을 붙잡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번지가 앞으로 올 시즌에 플레이어들이 만족하지 못하는 결과를 이렇게 계속 보여준다면 과연 데스티니가 이 많고 많은 스토리에 매듭을 지을 때까지 살아남을지가 의문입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부터는 데스티니의 직접적인 게임 관련 영상으로만 찾아오겠습니다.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